여러분, 여러분의 다리의 컨디션은 어떻습니까? 자신 있으십니까? 다리의 기능은 건강한 수명을 연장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노화는 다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이 있듯이 육십 세를 넘어서면 다리의 노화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괜찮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리 근육은 신체 전체 중 가장 빠르게 노화가 진행되는 부위라고 합니다. 게다가 더욱 무서운 것은 이 노화가 조용하고도 확실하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일어서기, 계단 오르기, 걷기, 균형 잡기, 이 모든 것은 다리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다리는 확실히 약해져 갑니다. 특히 무서운 점은 뼈의 강도 또한 함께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운동 부족이나 불균형한 식사가 겹치면 그 노화 속도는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됩니다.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넘어짐, 즉 낙상과 골절 위험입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단 한 번의 낙상이 침대에 의존하는 생활의 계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요. 어느 조사에 따르면 낙상으로 인한 골절이 원인이 되어 실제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침대 생활에 들어갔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다리 건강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삶을 좌우하는 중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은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식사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고 있는 음식 중에는 다리의 노화를 놀랍도록 가속시키는 음식이 숨어 있습니다. 이대로 모르고 계속 섭취하면 열심히 하는 운동의 효과도 물거품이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 다리 기능을 급속도로 저하시킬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 섭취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생명에 직결될 만큼 중요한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첫 번째, 다리 노화를 가속시키는 음식, 고기의 기름진 부위. 여러분, 마블링이 풍부한 고급 소고기나 기름진 부위를 좋아하시나요? 하지만 이것이 사실 매우 위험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고급 정육점을 운영했던 육십팔 세의 김선동 씨의 경험담을 소개합니다. 김선동 씨는 좋은 고기를 먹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했습니다. 지방의 감칠맛이 생명이지라고 말하던 김선동 씨에게 작년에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발가락 끝이 저리고 심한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발의 혈관이 극도로 딱딱해지고 혈액 흐름이 매우 나빠진 상태였던 것입니다. 의사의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지방이 많은 고기를 섭취한 것이 혈관을 손상시켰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육십 세를 넘어서면 고기의 지방은 다리 기능을 급격히 저하시킬 위험 요인이 됩니다. 그 이유는 지방에 포함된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지방을 과다 섭취하면 혈액이 탁해지고 혈관 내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부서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 결과 발끝까지 혈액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저림, 냉증 증상이 발생합니다. 이 증상이 심해지면 걷는 것조차 어려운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점은 지방 과다 섭취는 뼈를 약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고령자의 경우 골절을 한번 당하면 침대 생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할까요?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다음과 같은 음식들입니다. 차돌박이구이나 갈비, 삼겹살과 같은 지방이 많은 부위, 라드나 기름을 다량 사용한 튀김 요리나 볶음 요리, 버터와 마가린이 많이 들어간 빵이나 과자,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가공육. 하지만 고기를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팔십이 세에도 매일 건강하게 산책을 하는 이순정 씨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기는 반드시 살코기를 선택하고 지방은 제거한다. 대신 생선을 적극적으로 먹기 시작하면서 다리 상태가 훨씬 좋아졌다. 즉, 똑똑하게 선택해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하는 고기는 지방이 적은 살코기, 예를 들면 소고기 우둔살, 돼지고기 안심, 닭고기 특히 닭가슴살. 또한 고기 대신 생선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튀김이나 볶음 요리보다는 삶기 찌기구이 방식을 선택하세요. 이런 작은 노력만으로도 다리 노화를 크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리 노화를 가속시키는 음식 인스턴트라면. 여러분, 바쁠 때나 출출할 때 인스턴트 라면을 자주 드시나요? 육십칠 세의 정영자 씨는 혼자 사는 동안 식사의 대부분을 인스턴트 라면으로 해결했습니다. 간편하고 맛있고 값도 싸니까 라고 말했던 정영자 씨에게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택 아파트의 계단을 오르던 중 사소한 한 걸음이 원인이 되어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과는 대퇴골 골절. 검사 결과 정영자 씨의 뼈 밀도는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인스턴트 라면은 고령자의 다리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험한 음식입니다. 그 원인은 바로 인이라는 성분입니다. 특히 인스턴트 라면의 스프에는 인산염이 포함되어 있어 인 성분이 높습니다. 인은 칼슘과 함께 뼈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인의 과다 섭취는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뼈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스턴트 라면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칼슘과 인의 균형이 무너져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 결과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과 골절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대퇴골이나 고관절 골절은 한번 부러지면 오랫동안 침대에 누워 있어야 하는 위험한 부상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인스턴트 라면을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끊기가 어렵다면 주 일 회 정도로 줄이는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정영자 씨는 라면을 일주일에 한 번으로 제한하고 그 외의 날에는 된장국이나 다양한 조림 요리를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다리 상태도 좋아졌어요. 한 끼의 식사를 바꿈으로 그 한 끼가 하루가 되고 일주일, 한 달로 그 효과가 쌓이면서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럼 다리의 노화를 가속화하는 세 번째 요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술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저녁에 술 한 잔을 즐기는 분들도 많으시지 않나요? 제 친구인 전직 고등학교 교사 칠십일 세인 박동구 씨는 교직 시절부터 이 습관이었던 저녁 술자리를 퇴직 후에도 매일 밤 약 오백 씨씨 정도 지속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오히려 몸에 좋을지도 몰라. 그렇게 생각했던 박동구 씨였지만 어느 날 믿기 어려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역 계단을 오르고 있을 때 갑자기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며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만 것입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박동구 씨의 다리 근육량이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사십 퍼센트나 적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인 일상의 습관이 다리 근육을 급속도로 쇠퇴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알코올이 근육을 만드는 호르몬의 분비를 크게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서운 점은 알코올이 근육을 파괴하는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즉, 술을 마시면 근육을 만들지 못할 뿐만 아니라 지금 있는 근육까지 파괴되는 이중의 악영향이 생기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다리 근육량은 젊었을 때의 약 육십 퍼센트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계속 술을 마시면 근육의 쇠퇴는 더욱 가속화됩니다. 열심히 걷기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해도 매일 밤 마시는 술로 인해 그 노력이 물거품이 될지도 모릅니다. 사실 스포츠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 사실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몸을 만드는 사람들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술의 적정 섭취량에 대한 정보는 여러 연구와 권장사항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기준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권장 섭취량에 따르면 남성은 하루 사십 그램 이하, 즉 소주 기준으로 약 네 잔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여성은 하루 이십 그램 이하 소주 기준으로 약 두 잔 정도가 권장됩니다. 저위험 음주량에 대한 기준도 있습니다. 성인 남성은 일주일 기준 다섯 잔 이하, 성인 여성은 일주일 기준 이 점 오 잔 이하로 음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주 한 잔의 알코올 양은 약 이백 씨씨의 맥주에 해당하는 알코올 양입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한두 잔의 소량 음주가 근육의 쇠퇴 속도를 가속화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구강암, 식도암, 유방암, 간암 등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보건복지부는 이천십육 년부터 암 예방을 위해 하루 한두 잔의 소량 음주도 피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술은 적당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음주 습관을 재조명하고 필요시 금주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술을 완전히 끊는 것이 최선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려운 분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현재도 건강한 칠십팔 세의 김민준 씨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삼 일은 반드시 술을 마시지 않는 날을 만든다. 술을 마실 때는 저녁 식사를 충분히 먹은 후 소주 한 잔 혹은 맥주 이백 씨씨까지만 마신다. 실제로 김민준 씨는 지금도 일주일에 두 번은 등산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것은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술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리 근력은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낙상이나 골절 위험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다리 노화를 가속화하는 네 번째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것은 빵류입니다.
여러분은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단팥빵, 소보로빵, 크림빵 등을 먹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간편하고 맛있는 단팥빵이지만 사실 노인의 다리 건강을 위협하는 매우 위험한 음식입니다. 그 이유는 단팥빵이 다리를 약하게 만드는 세 가지 주요 문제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때 빵집에서 일했던 육십오 세 김민국 씨의 경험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김민국 씨는 매일 아침 갓 구운 빵을 두세 개씩 먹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크림빵, 소보로빵, 단팥빵. 전부 너무 맛있어요. 그러나 삼 년 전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체중이 일 년 만에 십오 킬로그램나 증가했고 어느 날 갑자기 심한 무릎 통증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무릎 연골이 예상보다 심하게 손상되어 있었으며 이 상태라면 걸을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더 심각한 사례가 칠십삼 세의 송대한 씨입니다. 매일 단팥빵과 커피가 나의 아침 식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무릎이 아파서 공원에도 갈 수 없습니다. 이처럼 단팥빵에는 세 가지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양 불균형입니다. 단팥빵에는 뼈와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거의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대신 엄청난 양의 설탕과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그로 인한 급격한 체중 증가입니다. 육십 세를 넘으면 젊을 때보다 신진대사가 크게 저하됩니다. 즉, 같은 양을 먹어도 체중이 쉽게 증가합니다. 특히 체중이 증가하면 무릎에 큰 부담이 가중됩니다. 걷는 동안 무릎에는 체중의 두세 배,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무려 여섯 배에서 일곱 배의 하중이 가해집니다. 그 결과 연골이 급속도로 닳아버려 무릎 통증, 붓기, 변형이 발생하고 최악의 경우 걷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빵을 먹는 횟수를 줄이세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번만 먹는다 라고 정하고 그 외의 날에는 과일, 요거트, 견과류 같은 영양 균형이 좋은 음식으로 바꿔보세요. 무릎이 아파서 손주와 공원에서 놀 수 없었던 송대한 씨는 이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단팥빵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고 평소에는 현미 주먹밥, 샐러드, 과일을 먹어요. 그 결과 체중이 줄고 무릎 상태도 좋아졌어요. 무엇보다 손주와 다시 활발하게 놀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다리 건강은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럼 다리 노화를 가속화하는 다섯 번째 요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것은 탄산음료, 가당 주스와 같은 단음료입니다.
여러분은 목이 마를 때 무심코 달콤한 음료를 마시지 않나요? 그러나 이 작은 습관이 다리 혈관과 근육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액상과당은 혈관의 염증을 유발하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맥 혈관 속 판막의 기능이 저하되어 혈액의 역류 및 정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다리 근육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근육은 급속도로 약해지게 됩니다. 특히 육십 세를 넘어서면 이러한 영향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회복력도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례는 칠십이 세의 김영철 씨입니다. 그는 매일 일 리터의 주스를 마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발가락이 보라색으로 변해 긴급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이 상태를 방치했다면 절단할 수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발가락의 보라색 변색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동맥의 막힘이나 정맥류와 같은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것인데, 발가락의 변색을 방치하면 괴사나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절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현재 건강을 되찾은 김영철 씨는 이렇게 생활 방식을 바꿨습니다. 그는 주스를 완전히 끊고 보리차나 따뜻한 물로 대체했습니다. 처음에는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지금은 다리 부종이 사라지고 매일 오천 보 이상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따뜻한 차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리의 노화를 가속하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의 생활 속에 이러한 음식들이 있지 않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음식. 일. 기름기 많은 육류. 이. 인스턴트라면. 삼. 술. 사. 빵, 소보로빵, 팥빵 등. 오. 달콤한 음료. 만약 지금 이 음식들을 습관적으로 섭취하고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한번 잃어버린 다리 기능을 되찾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방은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한다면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미래가 달라질 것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하나만 시작하고 점차 늘려가면 모든 습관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매일의 작은 쌓임이 앞으로 여러분의 삶을 더 밝고 건강하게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건강하고 웃음이 넘치는 멋진 미래를 목표로 함께 힘내봅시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